자, 십삼 번이야. 이차식 에프엑스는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가에서 다항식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를 인수로 갖는다. 나 방정식 fx 더하기 일은 제로의 두 근의 곱은 사이다. 자, 이때 방정식 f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에이엑스는 제로의 두 근의 합을 물어보지. 됐나? 자, 이렇게 물어보는데 일단 주어진 조건에서 f의 x라고 하는 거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지. 주어진 조건 가에서는 f의 x라고 하는 게 얼마? x 마이너스를 묶어버리면 일 플러스 i지. 얘네를 뭐 인수로 갖는다라는 거지. 그러면 f의 x라고 하는 건 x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i 곱하기 적당한 식으로 쓸 거라고. 맞지? 자, 근데 f가 이차식이잖아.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 a에 적당한 x 마이너스 어떠한 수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지, 실제로는. 됐지? 자, 근데 이 인수분해 된다라고 하는 건 는 제로로 둬버리면 얘는 제로, 얘는 제로. 즉 이차 방정식 에프엑스는 제로란 이 방정식은 얼마? 일 플러스 i를 하나의 근으로 갖는다라는 거지. 됐지? 자, 근데 우리는 일 플러스 i를 한 근이야. 한 근이야. 어, 허근이네. 그럼 a, b, c가 실수인지 아니지만 체크하면 되지. 어, a, b, c가 실수라는 조건이지. a하고 b하고 c가 실수래. 그러면 계수가 실수이니까 우리는 이를 통해서 일 플러스 i가 한 근이면 일 마이너스 i도 나머지 한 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맞지? 그럼 그 일 마이너스 i를 어디? 여기 넣어버리면 되는 거지. 따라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건 크게 보면 a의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i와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로 쓸 수 있다라는 것이. 됐지? 자, 그럼 얘를 전개하면 에이비씨가 나올 거 아니야. 됐나? 맞지? 자, 그래서 우리는 얼마? 저기를 통해서 이제 전개를 해버리면 a의 x 마이너스, 맞지? 그럼 x의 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일 플러스 i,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i 적어버리자고. 일 마이너스 i 얘 x, 그 다음 플러스의 두 근의 곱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를 적어버리면 되겠지. 그럼 얘는 a의 x의 제곱에 ii 사라지고 마이너스 두 배의 x 더하기 합차는 제곱 빼기 제곱인데 i의 제곱 마이너스라서 일의 제곱 더하기 일의 제곱 얼마? 이가 되지. 됐지? 그럼 전개해버리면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플러스 이가 에프의 x라는 거야. 그래서 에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인 상황에서 b란 i는 마이너스 이에이, c란 i는 얼마? 얼마? 어, 여기 a 적어야 되지. 이에이. c란 i는 얼마? 이에이가 된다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가는 해결을 했고 이제 나야. 에프엑스 더하기 일의 두 근의 곱이 사래. 맞지? 이제 나야. 나에서는 f의 x 더하기 일은 제로의 두 근의 곱, 맞지? 여기서의 두 근의 곱이라고 하는 게 얼마? 사라는 거지.
그러면 두 근의 곱을 정리하기 위해서 그냥 에프엑스가 아니라 fx 더하기 일이지. 그럼 만들어버리면 되잖아, 그냥. 맞지? 자, 우리는 위에 있는 에프엑스를 알고 있잖아, 여기서. 맞지? 자, 그래서 f의 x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건 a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의 x 더하기 이에이고 거기다가 일 더하면 되고, 여기는 두 근의 곱은 얼마? a분의 c. 그래서 a분의 이에이 플러스 일일 거고 이 값은 얼마? 사가 된다라는 거야. 이거 풀면 a 값 나오겠지. 어, 는 사를 풀어버리면 어, 이에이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건 사에이가 되고 이항해버리면 이에이는 얼마? 일. 따라서 a는 이분의 일이네. 자, 우리가 a가 이분의 일인 걸 찾았잖아. 맞지? a가 이분의 일인 걸 찾았고 a가 이분의 일인 걸 이제 대입하면 되지, 저기서. 따라서 fx라고 하는 건 우리가 a 자리에 얼마? 이분의 일을 이제 넣어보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이분의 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해버리면 얼마? x 더하기 일이 된다라는 거지. 자, 이 상태에서 f의 ax 맞지? 이제 묻는 거야. F의 얼마? a의 x 마이너스 a의 x라고 하는 건 우리가 어디? 여기 자리에 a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되지. 그럼 f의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는 제로가 되겠지. 됐나? 자, 그러면 우리가 얼마? f의 이분의 일의 x는 x 자리에 뭘 넣으면 되냐면 이분의 일 x를 넣어버리면 되잖아. 여기, 여기 자리에 이분의 일 x를 넣어버리면 돼. 맞지? 거기서 이분의 일 x 빼는 거니까 넣어서 계산을 해버리면, 맞지? 그래서 우리 뭐 여기 밑에 써버리자. F의 얼마? 이분의 일의 x라고 하는 건 이분의 일의 이분의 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플러스 일. 맞지? 거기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x지? 그래서 양쪽에다가 조금 당겨서 여기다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가 될 거라고. 그럼 이 값은 이분의 일의 이는 사분의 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지. 그래서 팔분의 일의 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f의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가 될 거라고. 됐지? 자, 이때 이 방정식 두 근의 합을 물어보지. 맞지? 는 제로. 이 상태에서 정리해도 되고, 는 제로니까 양쪽에다 팔을 곱해버리면, 맞지? 이 방정식 이제 는 제로니까 여기다가 이제 이 방정식 요거니까 양쪽에다 팔을 곱해버리면 얼마? X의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팔은 제로의 해와 둘이 일치하지. 여기서의 두 근의 합을 물어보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그래서 얼마? 팔이 되겠지. 됐나? 따라서 뭐 우리가 두 근의 합은 얼마? 팔이 된다라는 거야. 됐나? 됐지? 끝.